이렇게 준비했는데 와가지고 마음에 안 들다 비싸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가게 문 닫을게요 그냥.
에? 잠깐만, 가게 문 닫는다고요?
그만큼 자신 있어. 가게 문 닫아볼게.
여기는 안심역입니다. 아, 여기 가구 탑텐에서 지금 급하게 우리를 불렀거든요. 갑자기 이래 불러가지고 나는 무슨 내용인지를 모르겠는데 혹시 감독님 들은 거 있어요? 네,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안녕하십니까. 아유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예.
아니, 갑자기 저희들을 이렇게 불렀어요.
지금 빨리 들어가갖고 제가 설명드릴 게 있는데 지금 빨리 들어가야 돼요 지금.
아, 그래요? 아, 빨리 가야 되면.
네?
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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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하나, 둘, 셋. 아이고야. 어, 이거 뭡니까 이거?
이 국내 제작 소파인데 초특가 할인으로 지금 연말 연초 행사 진행하려고
아, 이야, 이거 스윙 카우치.
구십구만 원을 준비했습니다.
자, 요, 요거, 요거 하나.
아니요, 요거까지 다.
아, 이거까지 합쳐 이거, 이거 두 개가 구십구만 원. 야, 이 대박이네. 아, 이거 때문에 급하게 부르신 겁니까?
예, 요거 하고 더 준비해 놓은 게 있거든요.
예. 아, 그래요?
네.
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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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원단이 다른데?
요게 포르투갈 엘레스 스톤 정품 원단인데 이지 클린도 되고 강아지 키우신 분들은 되게 메리트 좋은 소파예요.
아, 오, 이게 그냥 완전히 스크래치 안 나는 천이네.
예.
포르투갈 오리지널. 이건 얼마입니까?
요거는 구십오만 원.
잠깐만요. 구십오만 원 전에 이백팔십삼만 원이 구십오만 원. 야하, 저, 어, 저거는 뭐야? 와, 와, 이거 뭡니까 이거? 어이구.
요 식탁도 준비했는데 포세린 식탁으로 이천 사이즈 구십오만 원으로 준비해놨어요.
잠깐만요. 이거 완전 고급인데요? 의자 다 해가지고.
의자 다 해서.
배송비.
배송비는 있는데 이건 없는 걸로 할게요, 그러면.
와, 배송비 <laughs> 있는데 없다.
<laughs> 요거는 없는 걸로.
그렇게 해서. 이거는, 이거는, 이거는. 야, 이거 좋다. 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.
아깝게 너무 크다 하면 사 인용으로 준비해 놓은 게 이 식탁이에요.
이거 맞아요? 바뀐 것 같은데. 이거랑 바뀌었다. 이게, 이게, 이거죠, 이거죠.
아, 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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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이거 맞아요?
요거 맞고 정말 열심히 준비해 놓은 제품이에요.
와, 야, 침대 좋네. 기대는 디자인 이런 거 진짜 좋은데. 아, 이건 좀 비싸다. 감독님, 이, 이거, 사, 사장님, 이, 이거.
그거, 그거 아니에요. 그거 아니에요. 그 잘못 갖다 놨는데 이거 아니고 이거예요.
아니, 잠깐만, 사장님 한번 부를 때마다 거의 한 백만 원씩 뚝뚝 떨어지는데요.
매트리스하고 프레임하고 포함해서 구십구만 원.
오! 아, 근데 이거 이 층이면 그럼 더 싸겠는데요?
예. 저희는 전시 제품 더 싸게 해요.
전시제. 와, 일단 한번 보러 가자. 와, 와, 이거 장난해. 감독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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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감독, 빨리 오세요. 빨리, 빨리.
아, 근데, 근데 잠깐만.
여기 진짜 찍어야 돼.
여기는 찍으면 조금 곤란해요. 여기는 찍으면 안 돼요.
아니, 이거 지금 가격이랑 제품이랑 찍어야 돼. 감독, 이거 빨리 찍어 소개하자.
아, 싸긴 한데 여기는 찍으면 안 돼.
아니, 이거 좀 찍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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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야 돼.
아예, 아예, 예, 예. 여기는 네, 진짜 딱 전시품 오십 퍼센트 딱 하는 예.
예. 그러면 감독님, 뭐 여기까지만 찍죠. 그만 찍으세요. 카메라 끄고 하나 골라갑시다. 끝.